목소리를 내주이소.
예, 푸른 꿈을 키우고 파도 소리 들으면서 가슴 설레며 부산을 지키는 기똥찬 수호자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아지매하고 같이 한 분씩 만나볼 낀데, 예. 오늘은 부산에서 글을 쓰고 책도 내고 사람들을 만나며 청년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우동준 작가를 만나보겠습니다.
예, 우동준 작가 스튜디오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동준입니다.
예, 작가님이신데 본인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부산에서 글 쓰고 책 만들고 커뮤니티로 사람들과 만나고 있는 우동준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아니 커뮤니티로 사람을 만난다고 하셨는데 뭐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겁니까?
네, 시작은 1인 캠페이너였는데요. 20대 초반에 부산의 어르신들 고독사 뉴스를 접했습니다.
네네.
그때부터 좀 지역에서 어르신들 고독사 문제에 좀 주목을 하자고 거리로 나가서 피켓을 들었었어요.
네.
음.
사람들에게 쌀을 모아서 이제 금요일마다 홀몸 어르신을 찾아가곤 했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모은 쌀로 된장찌개도 좀 끓여 먹고 김치찌개도 끓여 먹고 그렇게 함께 고민해보자, 어르신들과 함께 해보자라고 제안하고 대화 나눴던 시간들이 어르신에서 이제 장애인으로 또 청소년으로 청년으로 계속해서 조금 이어졌어요.
음.
네.
그 모든 걸음들이 이제는 커뮤니티란 단어로 좀 불리고 있고 저는 사람들을 엮는 그 커뮤니티 매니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밥 먹으러 간 거네요. 그죠? 처음에는.
네, 맞습니다.
그죠? 밥 먹으면서 얘기 듣고,
어르신들하고. 네네.
음.
그러면서 이제 뭐가 만들어지니까 이제 커뮤니티가 된 건데, 그죠?
네네.
작가님께 그 커뮤니티라는 건 뭡니까, 그러면?
좀 이렇게 돌이켜 보니까요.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고 이렇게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함께 무언가를 시도하는 게 커뮤니티가 아닐까라고 정의를 좀 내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들으니까 생각하는 바다라는 공간을 운영하신다는데 이게 어떤 데입니까?
네, 저 혼자 하진 않고요.
예.
다른 동료들과 대표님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 저희는 생각하는 바다를 매개 공간이라고 좀 부르고 있어요.
네.
네.
공간에서 다양한 주제별로 커뮤니티를 열고 사람들과 교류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음.
2018년 10월에 이제 민락동에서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을 했어요.
예, 예.
네.
저희가 수변공원에 있는데요. 지하 공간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광안리 바다가 하나도 보이지 않는 <laughs> 공간이었는데, 네,
예.
광안리인데 광안리 바다를 볼 수
광안리가 안 보이는.
맞습니다. <laughs> 네.
없는.
예.
예.
그래서 생각하는 바다라 이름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고 많이
아,
<laughs>
말씀을 좀 해주시기도 했고요.
예. <laughs> 딱이네.
본의 아니게 잘 어울려 버렸네요.
네,
예.
네,
맞습니다.
<laughs>
아.
또 지역에서 10년 넘게 활동하고 있는 출판사인 호밀밭 출판사, 또 디자인회사 스토리머지, 또 청년단체인 부산 청년들이 함께 사무실을 쓰는 코워킹 스페이스이기도 했습니다.
네.
예.
또 코로나 이전까지는 커피와 맥주를 파는 공간이기도 했어요.
음.
그러면은 이제 어떤 분들이 이용하시는 거예요?
조금 일상 속에서 어제와는 좀 다른 시간을 찾고 싶은 분들이 주로 찾아오십니다.
청년 대상으로 뭔가를 할 때는 직장을 마친 분들도 오시고요.
예.
네.
공부하다 지친 분들도 오시고 꼭 청년이 아니더라도 육아를 주제로 할 때는 어머니나 아버지, 또 시를 쓰는 모임에는 중년분들도 많이 오십니다. 그 주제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세대, 다양한 분들이 찾아오세요.
그러면 여기는 뭐 사전에 얘기를 하고 빌려 쓰는 거예요?
예.
아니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가 프로그램을 열기도 하고요.
예.
예.
아니면 다른 분들이 대관을 해서 열기도 합니다.
음.
일단 이제 무슨 뭘 기획해가지고 요런 프로그램 있다 하면 이제 그 정보를 갖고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우리가 이런 모임 하는데 좀 공간도 빌려달라 하면 빌려도 주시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gasps> 야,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떤 활동을 해오신 겁니까?
이 공간에서 좀 나만의 이야기로 자작곡을 만드는 프로그램을 하기도 하고요.
네네.
함께 저녁을 만들어서 식사도 함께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프로그램을 하기도 했습니다.
음.
아까 매개 공간이라고 했는데
네.
네네.
정말 다양한 주제의 프로그램으로 사람들을 초대하고 있고요. 또 그렇다고 커뮤니티만 하진 않습니다. 좀 지역사회에 필요한 공공사업을 진행을 하기도 하고 청년이나 장애인이나 우리 사회 내에서 조금 구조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위한 연구사업도 함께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참 그 처음에는 이제 고독사 문제를 보고 홀몸 어르신 밥 먹으러 가서 이제 된장찌개 <laughs> 밥 먹다가 여기까지 왔어요.
네. 네. 네.
예? 많은 것들을 경험하셨을 것 같은데 그중에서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것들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항상 좀 처음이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고요.
네.
음.
생각하는 바다에서 했던 첫 번째 커뮤니티였는데 이름이 철학 반찬이라는
예.
오, 예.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매월 첫 번째 금요일 저녁이면 사람들이 모여서 그달의 음식을 만들어 먹고 또 주제를 정해서 철학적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아니 그러면은
네.
네.
주제가 뭐예요? 이렇게 하면 또 철학적 대화하면은 너무 어려워서
자유, 네.
<laughs>
사람들이 밥 먹다가 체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밥 먹고.
참여하신 분들이 항상 그 다음 주제를 정했고요. 잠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자.
아,
잠.
네, 꿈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자.
예. 음.
음.
우리 밥 먹는 건 뭘까? 밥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자. 이런 식으로 좀 주제는 굉장히 단순했고요.
네. 네.
음.
각자가 생각을 나누는 게 곧 철학이다라는 얘기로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담당했던 친구가 아토라 닉네임이었는데 그분의 꿈이 일본 드라마 심야식당처럼 이렇게 밤에 프로그램을 하고 사람들하고 밥 먹는 식당을 차리고 싶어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프로그램을 하다가 대구에서 얼마 전 김밥집을 시작을 했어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자기만의 꿈을 좀 다 이루고 다가가고 있는데 저희 커뮤니티에서 성장하고 있는 그 사례를 좀 보니까 역시 커뮤니티로 사람들이 모이면 현실이 되기도 한다라는 걸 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네, 철학 반찬 이름에 철학이 들어가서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꿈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이런저런
네.
네, 네.
하고 실제로 꿈을 이룬 분도 계시다 하니까 아유,
네.
아니 저는 근데 심야식당 하나 주최자고 그랬는데 이제 9시에 문 닫으니까
예.
<laughs> 네, 맞습니다.
좀 처음에는 좀 어려움이 있겠네요.
네, 네.
그죠? 하여튼 예, 나아지겠죠, 뭐.
네.
그죠?
<laughs> 예. 아, 근데 이제 이 공간이 원래는 광안리 민락동 수변공원 쪽에 아까 지하에 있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지난해 이사 갔다고요?
네, 민락동에서의 3년간의 실험을 마치고요. 이제 같은 수영구 망미동으로 넘어왔습니다.
아, 예.
네.
민락동에서는 지하에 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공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들이 좀 드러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부득이하게 공간을 좀 옮겼고 또 2020년부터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그 커뮤니티를 운영할 수 없다는 것도 가장 큰 요인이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너무 넓은 공간의 쓰임이 마땅치 않아서 이제는 좀 골목 중심으로 또 동네 중심으로 커뮤니티를 해보자고 해서 망미동의 망미단길 쪽으로 옮겼습니다.
예.
네.
참 어려움이 많으셨겠어요.
네, 쉽지 않았습니다.
그죠?
네.
2020년, 그 참 모여야 되는데 모이는 것 자체를 못하니까 그 생각하는 바다에서 함께 활동하고 싶은 분들 뭐 어디로 연락을 하면 좋을까요?
네, 네. 저희가 인스타그램이랑 페이스북 또 이렇게 소셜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요.
예, 예.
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바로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 부산에서 아까 20대 초반에 이제 캠페인을 시작하면서 하셨다고 하는데 지금 그러니까 나이를 여쭙긴 그렇지만 지금 봬도 20대로 보이시는데 아니 그러면 그동안 이렇게 뭐 몇 년 활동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쭉 활동하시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 네. 네. 부산에는 정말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지닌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수도권과 비교하면 부족한 것이 많은 지역이긴 하지만 이곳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요.
네네.
작지만 임팩트 있는 활동들이 많다는 걸 보면서 부산이 여전히 좀 변화 중인 도시라는 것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좀 더 안타까우시겠어요, 그죠?
네.
네.
예, 이렇게 좋은 인재들이
<laughs> 네.
음.
예, 본인들의 자리를 뭐 찾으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을 텐데 그걸 이제 못 받아주는 이 도시가 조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청년 정책 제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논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 부산의 청년들을 위해서 시행했던 청년 정책 제도 지원 사업 일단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음. 네. 네. 네네.
평가를 해주신다면 몇 점 정도 주시겠습니까?
부산에서 살아가는 청년으로 평가를 좀 하자면 7점 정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7점.
7점.
네. 아직 높은 점수를 주기는 좀 아쉬운 게 많지만 개선이 되고 있고요.
네.
음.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하고 다음 단계로 이행하는 청년들이 겪는 부담들이 좀 많습니다. 장애물들을 청년들이 직접 만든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동료 청년들을 좀 지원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청년들이 활동을 해왔고 이제 노력이 조금 안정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완전하진 않지만 활동하는 청년들이 많아서 7점 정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활동하는 청년들이 많다라는 표현을
네. 음.
네.
들으면 뭐 이런 커뮤니티를 하고 같이 이렇게 막 자꾸 교류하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말씀이세요?
네, 그렇기도 하고 청년들이 겪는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책을 만들고 함께 이야기장을 여는 동료들이 많습니다.
네. 그 정책이라는 게 현실에 기반을 해야 되는
네.
네, 네.
거잖아요.
그러면은 뭐 얘기했던 정책들 그리고 뭐 반영된 정책이 있다면 그런 것들도 좀 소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중소기업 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복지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일하는 기쁨 카드가 나오고 있는데
네.
음.
그런 카드들도 청년들이 부산 청년정책 네트워크라고 해가지고 직접 제안한 정책들의 일환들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책을 제안하기도 하고 반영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중이기도 해요.
어.
네.
예, 예.
지금 저희가 이 이제 부산을 지키는 기똥찬 수호자들 요 부지기수 요거를 기획했던 내용도 바로 떠나는 청년들을 잡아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시 되돌아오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 있는 청년들의 고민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에 좀 주목하자 싶은 내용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분명히 그런 활동을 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시니까 상당히 좀 든든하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도 떠나는 청년들이 많으니까 우리 부산에 청년들이 남아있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어떤 좀 지역에 정착하기 위해서는 명확하게 하나가 필요하다라고 말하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적당한 수입을 내기 위해서는 양질의 일자리도 좀 필요하고 그 일자리가 연봉만 높은 게 아니라 나의 발전을 하기 위한 어떤 업계의 영역이기도 해야 됩니다.
네.
네.
음.
그리고 또 미래를 설계하기 위한 주거도 필요하고 서로 도움 주고받는 좀 끈끈한 관계도 필요한데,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이런 좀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민하고 정책 제안을 하고 활동하는 사람들을 좀 조명하고 지금 프로그램처럼 이렇게 귀 기울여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청년 문제는 청년들만 고민해서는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공감하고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청년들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미디어 역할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아, 참 우리는 그러니까 부산이 참 일자리가 없어.
네.
예?
<laughs>
그리고 그 청년이 떠나.
네.
그러면 제일 먼저 일자리 만들어야 돼. 근데 청년들이 볼 때는 자, 일자리 만들었어라고 할 때 그렇다고 내가 저 일자리에서 내 인생을 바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그러다 보면 아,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또 나갈 수도 있는 것이고 양과 질을 같이 이렇게 좀 봐야 되는데 아, 이게 좀 쉽지 않네요.
네, 네. 네.
그죠?
맞습니다.
네, 예. 앞으로 어떤 활동 이어가고 싶으신지요?
저는 좀 글을 통해서 사회의 모습을 계속해서 좀 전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네.
커뮤니티를 주제로 책을 좀 썼었고, 그 아버지를 주제로 한 세대 간 대화를 촉진하는 인터뷰집도 썼었습니다. 그리고
네네.
네.
좀 치매 어르신의 자존을 위한 책도 썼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좀 청년들과 함께 많은 활동을 더 하면서 청년 문제에 집중하는 글을 써볼까 싶고요.
음.
또 좀 도시 외곽으로 밀려나는 이렇게 조금 저소득 위기에 있는 청년들, 또 빈곤 위기에 처한 청년들의 삶에 주목하는 활동과 글을 앞으로 계속해서 좀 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놀랍기만 한데 전 사실 진짜 궁금했던 게 정말 요즘 이제 20대, 30대 남자들이 세대 갈등, 젠더 갈등을 제일 중요한 문제로 생각하는가였는데 아닌 분들이 많다는 <laughs> 예, 그런 든든함이 참 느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도 좋은 활동 부탁드리고 우리 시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코로나가 찾아온 이후에 가장 위험한 일이 사람과 마주보면서 그 대화를 나누고 또 음식을 나누는 일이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도 커뮤니티를 하지를 못하고 그 누구도 초대를 하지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부산 시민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확진자가 매일 5만 명을 넘어가고 있는데 모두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진정되고 일상이 회복되면 코로나를 보냈던 그 시간을 주제로 커뮤니티를 저희가 좀 만들 테니 또 서로를 좀 챙길 수 있었으면 합니다.
네.
그 생각하는 바다 그리고 또 부산에서 활동하는 다른 청년들의 목소리도 많이 귀 기울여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또 네, 초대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네.
자, 지금까지 우동준 작가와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곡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현우의 돌덩이 남기고 저희는 물러갈게요.
예, 오늘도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건강하게 지냅시다. 자갈치 아지매 17,829회 박성언이었습니다.
아나운서 김동현이었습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